가장 핫하고 트렌디한 인테리어 유튜버가 인테리어쇼잖아요. 근데 우연찮게도 저한테 먼저 인테리어SHOW 형이 만나자라고 제안을 해주셨어요. 제가 밤 11시인가 12시까지 일을 하다가 지금까지 퇴근 못하고 매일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 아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어떤 분이 사람 아닌 사람끼리 한번 만나자라고 하는 거예요.
온라인상에서 설계 스터디 모임이라는 게 있더라고. 재미있는 디테일도 많고 본인들이 작업한 공간이라든지 새로운 마감재들을 서로 공유하는 곳인데, 늦은 시간인데 어떤 친구가 퇴근도 못하고 매일매일 사람 아닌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그 말이 너무 공감이 되더라고. 나도 매일 야근하고 심지어 주말도 없거든. 그때 문득 든 생각이, 나랑 비슷한 생활을 하는 사람이면 서로 위로도 되고 대화도 통하겠다. 그래서 내가 말했지. 사람 아닌 사람들끼리 술이나 한잔 하자고.
인테리어쇼가 유튜브에서 주목을 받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하이엔드 업체에서 하고 있는 이 시공 노하우 디테일들을 전부 다 오픈시킨다는 거죠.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시공 노하우 디테일은 돈 주고도 못 사요. 근데 그걸 다 노출시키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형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형, 이거 다 노출하면 형한테 피해 안 가? 괜찮아? 라고 물어봤는데 하는 말이 이 인테리어에 대한 구닥다리식의 형식들을 바꾸고 싶고 아무래도 우리가 인테리어 하게 되면 몇 천만 원씩 쓰잖아요. 그 돈 쓰는 사람들한테 더 예쁘고 좋은 집에서 살 수 있는 권리를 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랑 코드가 맞았던 게 더 좋은 집을 만들고 싶다는 갈증이 있는 거야. 서로 한잔하면서 별별 얘기 다 하다가 내가 먼저 제안했지. 인테리어SHOW 형식대로 만들어 볼 생각 없냐고. 일도 생각 안 하고 바로 하겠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다음에는 인테리어SHOW 형식을 그대로 가져다가 저희 회사에서 시공을 해볼 건데 형이 많이 도와준다니까 그대로 잘할 수 있겠죠.
덕분에 나도 목표가 생겼지. 아카데미 형태로 학원을 만들어서 이런 친구들을 더 많이 만들어내는 거. 내가 직접 인테리어를 하는 것보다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을 더 많이 육성하는 게 훨씬 빠르겠더라고. 너희들도 알잖아. 내 목표가 대한민국의 주거를 고급 형식으로 초기화시켜버린 거거든. 뭐 주제 넘을 수도 있는데 그게 내가 대한민국에서 하필이면 이 시점에서 태어난 이유라고 생각하거든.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보려고. 아울 디자인도 많이 관심 가져줘. 그럼 안녕.
근데 사무실 할만하긴 한데 사무실 진짜 지저분해진다. 우리 사무실도 디자인실은 에폭시잖아. 그게 원래 색깔이 안 그랬어? 되게 예뻤어.
왜 다들 인테리어쇼에 열광하는지 이유를 알 것 같더라고요. 맨날 이렇게 유튜브에서 인테리어SHOW 대표님이 설명해 주시는 이론만 듣다가 저희가 하는 현장에 레이아웃을 새롭게 적용을 시켜줬는데 주방이라든지 거실이라든지 레이아웃에 대한 기존의 틀에 박힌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저희가 했던 거는 기존 싱크대랑 인덕션 위치에 그대로 있고 그 안에서 바뀐 거라면 이분은 뒤엎어버리는? 평상시에 저희가 인터넷에서 봤던 거나 저희가 했던 현장이랑 아예 다른 디자인으로 바뀐 것 같아요. 이번에 아주 큰 자극을 받았어요. 열심히 하려고요. <laughs>
일단 선글라스 벗으신 모습을 봐서 굉장히 영광이었어요. <laughs> 일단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디자인이 이제 어디로 금액이 치우쳐야 되냐, 집중이 돼야 되냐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주방이랑 거실을 말씀하시면서 주방 레이아웃을 새로 다 잡아주셨어요. 그거를 듣고 아, 디자이너가 해야 될 게 이뻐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그런 것도 포함을 해서 레이아웃을 잡으면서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라고 많이 느꼈거든요. 경험이 많이 적은 친구들한테는 도움이 정말 많이 되는 노하우라던가 디테일이라던가 영상에 나온 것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음성으로 듣다 보니까 더 자세하고 이해가 편한 그런 경험이었고요. 다음에도 한 번 더 와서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1,000만 원짜리 강의를 한 번 더 <laughs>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
자부심이 되게 강하다. 이게 되게 많이 느껴졌어요. 말을 하는데 힘들지 않아? 이렇게 물어봐도 아, 저는 전혀 힘들지 않고 뭐 진짜 배우는 거에 감사하다 이런 식으로 되게 그냥 말하는 거에 되게 자부심이 엄청 많이 느껴졌어요.
술은 그냥 평범하시던데요. <laughs> 직원분들 마인드가 다 초심자의 마인드? 뭐든지 흡수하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시고 약간 그런 마인드가 강하시더라고요. 이제 뵙다 보면은 뭐 사업을 하시다 오신 분도 계시고 뭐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도 계셨는데 다들 마인드가 이제 다 배우고 경청하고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대표님의 하나의 말씀 하나하나를 직원분들 마인드도 많이 닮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